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김왼팔입니다. 오늘의 공포게임은 not a plank, 장난이 아니다라는 뜻의 공포게임인데, 일단 약간 배경을 보면은 뭔가 광대가 나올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? 맞습니다. 이 게임에는 광대가 굉장히 많은 종류로 나온다고 합니다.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플레이 게임. 뭐야, 여기 사무실이야? 사무실에서 눈을 뜬 거 같죠 지금? 아, 근데 너무 어두워. 앞이 잘 안 보이는데? 근데 왜 이런 곳에 나만 있지? 설마 이러다가 잠들어가지고 사람들 다 퇴근하는데 나 안 깨워준 거 아니야? 저 옛날에 이런 적 있어요. 제가 옛날에 친구가 없었을 시절 아무도 날 깨워주지 않았지. 그때 생각이 나는구만. 이런 회사에서 광대가 나온다면 정말 무섭겠는걸? 일단 열쇠를 먹었고요. 어디 열쇠인지 모르겠지만 열쇠를 쓸 수 있을 만한 곳을 또 찾아보도록 하죠. 아니, 열쇠 어디다 써야 되는 거지? 정수기가 왜 이따구로 돼 있냐? 뭐야 이거? 아, 여기 열쇠구나. 아, 오케이 오케이. 이제 밑으로 내려가야 된다고 하네요. 이런 거 그냥 씨, 한 방에 그냥 따사이 내려가는 거지. 어, 여기가 아니네. 다시 올라가자. 어, 넌 누구야? 저를 보고 있었대요. 일단 모든 문은 잠겨져 있고 내가 생존하기 위해서는 뭔가 열심히 하래요. 알았어, 열심히 할게. 일단 내려가라고 하네요. 그 주차장만 열려있다는 것 같은데? 아, 여기 열렸다. 뭔가 저거 그거 같은데? 악마의 인형 약간 그런 느낌? 뭔지 알죠? 저 녀석이 광대를 움직이게 하나봐. 저 녀석이 보스인가봐요. 방금 그 녀석이. 나중에 저 녀석을 내가 죽여야 되는 건가? 와, 분위기 봐. 미쳤다. 아니, 손전등 하나라도 주지 좀? 손전등 안 주나? 여기 잠겨져 있고요. 어, 또 얘다. 저 뭐야? 뭐 쫓아온다. 뭐가 뭐 저 쫓아와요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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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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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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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앞에도 있다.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. 최대한 빨리 최대한 빨리 최대한 빨리. 여기다. 오케이. 좋아, 또 내려갑시다. 야, 핏자국. 와, 미쳤다. 헐. 이번엔 총을 주네. What? 뭐야 얘. 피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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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아, 한 대 맞았어. 이씨, 한 대도 안 맞았어야 되는데. 좋아, 일단 이 녀석이 뚱뚱해서 그런지 움직이면 빠르지만 커브를 잘 못하거든요. 이럴 때 빠르게 때리는 거야. 피해버리기? 어, 도망가는데? 아닌가? 아, 뭐야, 얘 죽이는 게 아니었네. 아씨.
아니 언제 죽어! 야, 너 죽는 거 맞아? 아 잠깐만, 얘 죽이는 거보다 인형 쏘아서 죽이는 게 더 빠를 것 같아. 넌 죽었다. 짜식아, 맞질 않는구만. 아, 얘 맞네요. <laughs> 얘, 얘, 얘랑 싸우는 게 맞나봐. 오케이, 난이도를 쉬움으로 바꿔야겠어. 오케이, 난 내 분수를 아는 사람이야. 오케이, 난 이지 모드가 어울려. 아, 똑같잖아. 뭐가 다른 거야, 씨. <laughs> 빠르잖아. 야, 정신 차려. 나 이지 모드야. 살살해. 머리카락은 어디서 이상하게 염색해와가지고 왜 이렇게 빠른 거야? 오! 야, 완전 빨리 죽어. 얘 난이도 차이가 이렇게 크다고? 아싸, 이지 모드로 바꾸길 잘했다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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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, 여긴 또 어디야? 근데 되게 전체적으로 뭔가 안개 낀 듯한 느낌이 들어요. 어, 아니구나. 어, <laughs> 한 방 쏴봤어요. 혹시 모르니까요. 여기가 열렸죠? 갑시다. 이 광대를 내가 다 죽이겠어. 제가 사실 공포게임 하면서 가장 무서워하는 게 광대거든요. 아, 나 그리고 마네킹도 무서워해요. 광대랑 마네킹. 그 이것도 무서워요. 저 옛날에 에버랜드에서 이렇게 생긴 아주머니가 진짜로 살아있는 아주머니였어가지고 놀, 놀래켜가지고 제가 때릴 뻔한 적이 있었거든요. 너무 놀라면 나도 모르게 때릴 뻔한다니까요. 뭔지 알죠? 어, 여기 핏자국이. 저 뭐야? 아, 깜짝아! 여기다, 길이다, 길이야, 길이야, 길 찾았어! 길 찾았어! 오케이! 어, 후하, 후하. 내, 내 총 어딨어? 어? 왜 잠겼죠? 저기요! 아, 이것도 딱 봐도 여기 또 내려오네. 이거 봐. 아, 이거, 이거, 이거 쏘는 게 아닌가 봐. 와, 와, 얘 피가 안 나는 것 같은데? 방법을 생각해, 방법을 생각해! 방법아! <laughs> 와, 뭐지 이게? 방법이? 일단 쏴, 일단 쏴. 와, 얘 피 안 나는 것 같아. 와, 잡았다! 와, 피가 달고 있었구나. 와, 아, 다행이다. 저 열렸어요. 아, 이 악마 또 있네. 이번에 샷건이 있네요. 더 센 놈이 나온다는 거겠죠? 아! 야, 여기서 계속 막아야 되는 거구나! 어, 미쳤다.
야, 점점 많이 나와! 오케이, 잡을만해, 잡을만해. 와, 너무 많은 거 아니야? 그래, 다행인 게 총알은 많아요. 총알 거의 천발 줬거든요. 이 아저씨들은 날 왜 쫓아오는 걸까? 이 아저씨 다 대머리거든요? 내 머리카락을 훔치기 위해서인가? 아, 잡을만해. 야, 너무 많다 진짜. 야, 이 사람들 섭외는 어떻게 한 거야? 어, 끝났다. 어? 여긴 또 어디야? 야, 잠깐만. 이거 아까 그 나라, 나한테 미션 주던 그 사람이잖아요. 엄청 많아. 설마 이제 얘네들이랑 싸워야 되는 건가? 어, 아닌가 봐요. 아닌가 봐요. 이렇게 때렸는데 <laughs> 안 움직이는 거 보면 얘네는 나쁜 놈들이 아니야. 야, 이 그지 같은 놈아, 너 때문에 지금 이 대머리들이랑 얼마나 싸... 이럴 줄 알았어, 이럴 줄 알았어, 이럴 줄 알았어! 야, 근데 이건 너무 많잖아! 하지만 난 잡을 수 있지. 나 김왼팔, 서든어택 킬대 칠십팔 퍼센트. 이 정도는 식은 죽먹기야. 어, 기어오는 건 안 돼. 아, 그건, 그건 안 돼. 나 기어오는 거 진짜 싫어해. 아, 그래도 뛰어오지 않아서 다행이다. 뛰어왔으면 진짜, 진짜 무서웠을 것 같아. 됐어, 다 잡았어, 다 잡았다고. 이제 널 지켜줄 사람은 없어. 이 자식 인형 주제. 뭐 더 있니? 어? 이게 끝이야? 내 오천 원. 내 오천 원. 이거 뭐 난이도가 내가 너무 낮은 걸로 해서 그런가? 난이도 한번 높여볼게요. 이게 지금 최고 난이도거든요. 아, 뭐 다를 게 없네. 아, 이래서 내가 이지 모드를 했구나. 어, 이게 이지 모드를 잘 만들었네. 이게. 이거 저 못 깨요. 자, 여러분들 지금까지 광대를 잡는 게임이었는데 사실 중간중간 영어가 조금씩 나와서 스토리 설명이 됐겠지만 제가 그 영어를 못 읽었기 때문에 사실 어떤 스토리인지 모르는 채로 그냥 광대랑 치고받고 싸웠는데 혹시나 스토리를 아시는 분들은 저에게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왜 저 광대들이랑 싸운 거죠? 사실 아직도 모르겠지만 재밌겠습니다. <laughs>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. 바이.